안녕. 제가 이번 브이로그 영상에서 다룰 내용은 이제 연말인데 친구들과의 모임, 그 다음에 지인들과의 만남 속에서 다이어트, 난 다이어트 중인데 어떡하지? 하고 다이어트를 포기하게 되거나 아니면 지인들과 약속을 포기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제가 영상을 통해 보여드리겠지만 저는 주로 약속을 잡을 때 뷔페나 아니면 이탈리아 레스토랑을 가자고 해서 제가 샐러드를 시켜 먹거나 아니면은 뷔페에서도 그런 음식들을 골라서 먹으려고 해요. 그래서 어 제가 실제로 어떻게 적용해서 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지금 뷔페 앞인데 어, 이 뒤는 뭐라고 얘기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녹음이 안 돼가지고. 제 맘대로 골라 담아서 먹으면 되니까. 그래서 보통 뷔페에서 어떻게 먹는지 제가 한번 오늘 영상으로 찍어보겠습니다. 친구가 조금 늦는다 그래서 제가 먼저 들어가 있으려고요.
지금 두 명을 C. 두 명을 안내.
일단은 뷔페에서 누가 돈 아깝게 샐러드를 먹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첫 접시는 샐러드로 먼저 배를 채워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식탐 부리지 않고 다음 음식을 먹을 수 있어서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스시 코너인데요. 어, 스시보다는 이런 사시미 뺏겼네요.
이렇게 음식 식재료를 놓고 제가 먹고 싶은 거를 골라서 담으면 그걸 이제 그릴을 해주거든요. 한번 담아볼게요. 짜잔! 저는 이렇게 호박이랑 새우 세 개, 쭈꾸미 이렇게 해가지고 짜잔, 여기요. 하오. 이거 어디에 주는 거지? 그리고 원하는 식재료랑 그다음에 이렇게 소스를 또 섞어서 주면은 얘네가 알아서 이렇게 음식을 해서 주거든요.
너 그릴 놓고 왔어?
두 개나 신청했는걸?
나 그릴 신청했다가 한번 퇴짜 맞았어.
어떡하지?
해산물은 해산물끼리 신청하고 고기는 고기끼리 신청하라고.
아, 나도 한 번 혼났어. <laughs> 나도 막 옆에 있는 버섯을 고기랑 같이 섞었는데 막 안 된다면서 이거 세파라래. 그래서 아, 나는 소고기랑 그리고 아예 볶음 막 근데 나 너무 많이 남은 것 같아.
나 이거 꽃바야.
나 매운 걸로 했는데 너무 많이 한 것 같아.
야, 여기 꽃바 너무 맛있다.
엄마가 오빠가 왼쪽에 있는 거야.
돼지고기, 목살, 어.
난 소고기 했는데.
나 소고기도 했어.
내가 원래 꽃바가 맛있잖아. 그건 맛없을 수가 없는 약간 부위인 것 같아.
맞아.
지금 계속 찍고 있는 거야? 아, 그리고 나중에 편집하는 거지. <laughs> 쩌시네요. 다르시네, 다르시네. 아, 진짜 심상치. 근데 계속 쟤네들
뭐지? 디톡스 민트 이 주스는 피노키오랑 세다노랑 그다음에 사과, 초록사과 그리고 민트 이렇게 <laughs> 이렇게 먹을게요. 친구는 뭐 먹을 거야?
마차 라떼.
마차 라떼.
<laughs> 너무 너무 밍밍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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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스무 가까우면 너무 부담스러워가지고.
겨, 겨울인데 얼음 겁나. 너 아이스야 그거?
응, 나도 들래. 차갑긴 한데 아 눈이 너무 밍밍해질려. 근데 이런 걸 막 친구랑 이렇게 카페에서 얘기하고 있는 그런 거 막 빨리
진짜 대학생. 그치? 언니 거야? 너무 웃기지 않냐? 오유로의 행복이다. 빅토리아. 짠! 저희 학교입니다. 저희 학교인데 아까는 조금 사람도 많고 시끄러워가지고 학교만 보여드렸고 지금 이제 조금 이제 저녁이 돼서 조금 조용해져가지고 학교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저는 이제, 어, 연습실 드디어 들어왔고, 어, 오디션이 얼마 남지 않아가지고 열심히 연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집에 갈 거예요. 안녕.
Vegetarian이요?
샐러드 시켰는데 여기는 보면은 새우랑 당근, 그다음에 위에가 이제 딱딱한 치즈, 그다음에 모짜렐라 치즈, 토마토, 그다음에 밑에는 다 이제 초록 색깔 풀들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 한 육 유로 정도 하는 식당입니다. 오랜만이다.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것 한 번 더 정리해 볼게요. 그래서 외식하거나 친구들과의 만남이 있을 때는 최대한 약속 장소를 메뉴의 선택의 폭이 다양한 곳으로 준비하셔서 뷔페나 아니면은 이탈리아 레스토랑이나 아니면은 편의점 같은 곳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나에게 필요한 음식을 선택할 수 있는 곳으로 먼저는 약속 장소를 정하시고요. 내 식욕을 자제할 수 없다면 샐러드로 먼저 배를 채워주시는 거, 그리고 편의점이나 이런 곳에서는 정제탄수화물이나 자극적인 음식 대신에 자연식의 음식들 있잖아요. 뭐, 뭐 감동란이라든지 아니면 훈제 계란들, 아니면 스트링 치즈, 그 육즙팡팡인가 그런, 어, 소세지 핫바 같은 그런 건데, 그 이제 영양 성분표를 보시면 탄수화물 비율이 낮은 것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거 고르는 기준은 항상 영양 성분표 뒷면을 보셔서 탄수화물에 추가 당, 그 다음에 설탕 당이 얼마나 들어있는지를 화-, 확인하시고 내가 감당할 수 있겠는지를 먼저 나 자신에게 물어보시고 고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안녕.